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재령 색소폰 일상의 김재령입니다. 여기는 어딘가 하면 광안리예요. 광안리. 광안리 바닷가 왔어요. 제가 영상 찍으려고요. 지금 사람들 엄청 많아요. 관광객들도 많고 부산 사람들도 많이 오고 지금 날씨가 더우니까요. 습도가 많아서 예쁘죠? 야경. 저기 앞에 가는 분들은 제 지인분들입니다. 요즘은 파라솔도 요렇게 예쁜가 봐요. 정말 예쁘게 해놨어요. 파라솔. 언니야 파라솔 봐봐. 파라솔 진짜 예쁘게 해놨지? 어. 말해도 된다. 내가 떠들어야 되는 거니까. <laughs> 지인 언니가 <laughs> 얘기하면 안 되는가 싶어갖고. <laughs> 이렇게. 오, 정말 예뻐요. 빨간색, 파-, 아, 이게 색깔이 변하네. 빨간색, 파란색. 어? 맞지? 아, 아가야들, 아가야들 왔어요. 아가야들. 와. 광안대교는 조명이죠. 저기가 광안대교입니다. 언니야, 일로 와. 요렇게. 요렇게 밤을 즐기러 나오신 분들이 참 많아요. 음, 저 건너편은 해운대입니다. 바닷바람 돼서 시원해요. 바닷가는. 조금 어, 열대야? 열대야? 습도는 좀 있어요. 그렇지만 시원하답니다.
와, 시원한데? 그치? 나오니까.
아, 또 시원하네, 바다.
어, 어, 진짜 시원하다. 드럼쇼가 열 시에 하는가? 여름은?
잠깐만,
열 시쯤?
처음 거리 맞는 거 같는데, 곱네.
맞지? 음, 맞지? 음, 여름에는 여기 광안리 사람들이 많이 오기 때문에 차 없는 거리라 해갖고 행사 같은 걸 많이 해요. 그래서 그거 구경하러 나왔어요. 아, 불빛 이뻐. 우! 음, 좋아, 좋아요. 좋아, 좋아요. 이래서 전국에서 오시는 분들이 너무 좋아하는 광안리입니다. 음, 음? 아, 찍고 있어? 찍고 있어? 어, 많이 찍어야 돼, 쟤는. <laughs>
저도 이거 찍는가 봐. 저 찍는가 봐.
그래서 알게 됐어. 파도 소리.
왜 찍는
음. <laughs> 우리 언니가 강아지 찍으랍니다. 어디 있어? 찍고 어디 있어?
너무 시원하다.
어? 그러니까. 부산 하면 요 야경이잖아, 그쵸? 이렇게. 제일 많은 게 커피숍, 라이브 이렇게 많아요. 이렇게 많아요, 사람들.
아, 아빠, 아빠만 다리만 안 다쳐서 좋았네.
아이들 놀던 자리. <laughs> 언니는 물에 들어가도 된다. 어, 물에 들어가도 된다, 언니는. <laughs> 나 <laughs> 혼자 신났어. 언니야!
오늘도 이렇게 김재령 색소폰 일상 영상을 함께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모든 분들 좋은 날 되시고 모두 모두 사랑합니다.